이천 년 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예수께서 다시 오시며 하신 이유는 무엇이며 어린 양 혼인잔치는 무엇을 의미하는가? 예수께서 기다렸던 하늘의 신부, 인류에 처음 오시는 독생자는 누구인가? 예수님은 삼십삼 년 동안에 인류를 구원하려 하셨으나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무지한 이스라엘 민족에 의하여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엄마 재림을 약속했습니다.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시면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. 그 잔치가 바로 일찍이 잃어버린 독생자 독생녀를 신부 신부로 맺어 참 부모로 세우시는 성스러운 축복 예식입니다. 하나님이 예비하신 독생녀만이 우주의 어머니, 평화의 어머니가 되기 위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예수님 재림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신부를 찾는 일입니다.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나는 육천 년 만에 이 땅에 처음 왔습니다. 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, 우주의 어머니가 하나 되면 이루지 못
가시려거든 그냥 가세요.